안녕하세요. 주식단테사단 공모주 유튜버 공따입니다. 오늘은 삼월에 아이피오를 진행하려다가 상장 철회한 대명에너지에 대한 IPO 정보를 분석해보고 종합평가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삼월 기관수요예측에서 처참한 결과로 상장 철회를 하였다가 이번에 증권신고서를 수정 후 다시 아이피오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대명에너지 공모주 정보를 간단하게 정리한 표이고요. 지금부터 각 항목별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명에너지는 신재생 에너지 사업의 주 발전원인 태양광과 풍력을 기반한 사업개발부터 설계, 조달, 시공 및 운영관리까지 수행하는 기업입니다. 매출의 대부분은 풍력과 태양광 등의 관련 공사를 하는 사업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매출 유형은 표와 같습니다. 공사, 용역, 발전으로 나뉘고 세부 내역으로는 풍력, 태양광, 이에스에스 등 관련 공사, 그리고 오엔엠, 업무 위탁, 개발 용역, 에스피씨 지분 투자를 통해서 얻게 되는 발전 수익이 있습니다. 청약일은 오월 삼일부터 사일까지고 환불일은 오월 구일입니다. 오일 어린이날이 휴-, 공휴일인 관계로 주말까지 껴서 청약 마지막, 마지막 날로부터 오일 뒤 환불입니다. 지난 삼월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구주 매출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것은 최대 주주의 가족 물량이 구주로 나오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삼월 증권 신고 때보다는 그나마 규모와 금액이 줄었습니다. 자금 사용 목적입니다. 운영자금과 타법인 증권 취득자금으로 쓰일 예정이고 자세한 내용은 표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무제표를 보시면 최근 삼 년 매출은 각각 약 천오백억 원가량 나오고 있고 당기순이익은 작년이 재작년 대비해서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도 조금씩 증가하고 있네요. 그런데 삼월 상장을 철회하였다고 했죠. 매출 원가를 보시면 매출 원가를 낮춘 것으로 보이는데 이게 상장을 위해서 원가 정-, 절감을 한 건지는 조금 더 살펴봐야 할 듯 합니다. 어찌됐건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흑자가 나는 기업입니다. 공모가 산정을 위한 비교 기업은 국내의 두 개 기업과 외국 두 개 기업을 비교했는데 국내와 외국의 피이알 차이가 다소 큰 편이라서 고평가 논란 여지가 있습니다.
공모 할인율을 사십일 점 칠이부터 오십일 점 사사 퍼센트 적용했고 공모가 최상단이더라도 사십일 점 칠이 퍼센트의 할인율이 적용됩니다. 그나마 할인율을 높게 책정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삼월 상장 철회 당시 공모가 밴드가 이만 오천 원에서 이만 구천 원이었던 것을 감안하면 이번에 공모가는 꽤나 낮춘 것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유통 가능 물량을 보면 기존 주주의 물량은 모두 보호매수를 걸었고 공모주주의 물량만 있습니다. 이는 전체 주식 비율의 약 십사 퍼센트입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수요 예측 결과에 따라서 확약률이 높아지면 유통 물량이 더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공모가 최상단 기준 유통 가능 금액은 약 사백오십억 원이고 그에 따른 시총은 삼천백구십팔억 원입니다. 청약 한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한국투자증권은 청약 한도가 정말 낮은 게 통상적인데 삼성증권보다는 한도가 더 높습니다. 저 같은 경우 한국투자증권이 청약 때마다 대부분 청약 한도가 낮은 점이 아쉬워서 한국투자증권은 미리 청약 우대 등급을 만들어 놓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한 꿀팁은 추후에 다른 영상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투자증권과 삼성증권에 배정된 대명에너지의 일반 투자자 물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국투자증권 배정 물량이 훨씬 많습니다. 모집 수량은 일반 청약자에게 육십이만 오천 주 모집, 기관 투자자는 백팔십칠만 오천 주 모집으로 공모가 최상단 만 팔천 원 기준 약 사백오십억 원 규모로 공모를 합니다. 대명에너지 공모주에 대한 장단점을 정리한 저의 종합 견해입니다. 국내 민간발전소 풍력발전단지 점유율 일 위, 신재생에너지 발전단지의 사업개발부터 이피씨, 운영까지 수행한다는 것을 장점으로 보고 있고, 지난 삼월 상장 철회했던 증권신고서 때보다 유통가능 금액, 유통가능 물량, 구주 매출, 공모가 밴드 등이 모두 낮아진 점은 공모 청약을 충분히 할 만한 메리트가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내일 기관 수요 예측 결과를 끝까지 보고 청약할지 말지 결정하는 게 좋습니다. 단점으로 보는 건 몇 개 안 되는데요. 이게 제일 크긴 하죠. 바로 이번 새 정부의 탈원전 백지화에 따른 원전 친화적 기조가 친환경 신재생 에너지 테마의 마이너스 요인으로 작용할 여지가 있다는 점입니다. 테마 매매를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탈원전 뉴스가 나오면 친환경 에너지 섹터가 주식시장에서 움직이고, 그 반대로 정부에서 원전 친화적 정책 기조를 보이면 원전 섹터가 움직, 움직이는 것을 최근 몇 달간 보셨을 겁니다. 나머지 단점 하나는 꺼림칙한 단점인데요. 삼월에 상장 철회를 한번 하고 공모가 밴드, 구주 매출, 유통 물량 등을 다시 완전 수정 후에 이 개월 만에 바로 다시 아이피오를 하는 게 사실 좀 그렇습니다.
기관 수요 예측 결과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내일 결과가 좋게 나온다면 공모주 매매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충분히 청약해볼 만한 가치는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의 모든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